아, 제가 이제 어리버리하긴 해도 이제 방송 경력도 좀 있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조근조근히 설명을 잘 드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조금 생겼어요. 늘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서 약간의 어려울 수도 있겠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누구나 하실 수 있도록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하실 수 있던 그런 아, 체중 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체중이라는 것이 어, 제가 한 육십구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육십팔, 육십구. 제가 좀 살살 한번 쳐볼게요. 멀리 가면 안 되니까 멀리 살살 스윙을 한 요 정도? 반만, 반만, 반만 하면 얼마나 가까워요? 박신영 아나운서. 반만 하면
반만?
몇 번이에요?
육 번.
육 번이래요.
어, 반만, 반.
거리요?
음, 그러면
네, 반, 반, 진짜 반도 안 되게.
오십?
오십 미터, 오십일 미터?
백오십 미터. <laughs>
<laughs> 야, 이 아저씨가. 아, 그런 식으로 자꾸 이해하지.
아니, 이 사인이 안 맞네.
아, 나 진짜.
아, 넘어가네요.
예, 제가 이게 거의, 거의 이건 진짜 톡 건드렸거든요.
아니, 반만 했는데 어떻게 백육십이 나와요?
제가 팔도 거의 안 썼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한 게 있어요. 뭘 했냐면 체중을 진짜 다 실었어요. 저도 나이가 들어가니까 알게 모르게 제 안에 지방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지방을 이제 적절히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제까지 식사 많이 하시고 배 많이 나오셨던 저와 친구격 되시는 그런 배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관심 가지고 들어주시면, 아, 이제 나도 무게를 이용할 수 있겠나, 하시, 하, 있겠구나 하실 겁니다. 본론으로 이제 바로바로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궁금하실 테니까. 아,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편하시도록 제가 스타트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머리가 백스윙을 할 때 머리가 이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어요.
네. 음.
옛날에는 머리가 이동하는 거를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제 프로 선수의 경우에 이동하는 게 완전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동하는 스윙을 많이 했어요. 백스윙을 하면 머리가 이쪽으로 좀 이동을 했다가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잘 안 해요. 이제 머리를 중앙에다가 딱 잡아 놓습니다. 머리가 중앙에 잡아 놓는 건 아닌데요. 머리가 중앙에 있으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 많은 장점 중에서 제가 다 말할 수 없으니까 오늘은 이제 몇 가지만 해볼 텐데, 장점을 말씀드리면서 레슨을 해가면서 이런 장점이 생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걸 본론적으로 머리가 안 움직이는 거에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 장점을 하나 얘기하자면요.
머리가 왔다 갔다 하지 않을, 않을 경우에는 체중이 아주 많이 걸려요. 체중 이동을 많이 할 수 있어요. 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는 체중 이동이 적어요. 체중 이동량이. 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체중 이동이 오히려 많을 것 같지만 반대예요. 머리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아야지 체중 이동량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저 차차 설명을 드릴게요. 머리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아, 하지 않아야 체중 이동량이 계속 점점 점점 계속 많아집니다. 체중 이동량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스피드가 많이 붙어요.
음.
그러니까 볼을 세게 치지 않아도 멀리 가는 거죠. 자, 이 정도는 <laughs> 누구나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원심력이 생겨요. 머리가 이동하지 않으면. 원심력이라는 게 제가 중앙에 있어야 되거든요. 우측 갔다 좌측 갔다가 이러면 사실 원심력이 안 생길 확률이 많겠죠. 그리고 이 세 번째 거 한 가지만 얘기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텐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이 슬라이딩이에요. 슬라이딩. 슬라이딩이 뭐냐 하면 이렇게 백스윙을 하셨다가 다운스윙 하실 때 이 좌측으로 이렇게 나가시는 게 슬라이딩이거든요. 이렇게 이 슬라이딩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 문제를 야기해요. 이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슬라이딩을 하는 분들은 턴을 하면서 볼을 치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볼을 치시는 거예요.
오.
옆 방향으로. 이 모든 게 이 옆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완전히 옆으로 이렇게 스윙이 되어져요. 거기다가 이렇게 옆으로 스윙하시면 우측 어깨가 뚝 떨어집니다. 클럽 헤드를 내리기 위해서 우측 어깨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그 비즈니스맨 스윙 아시죠?
여보세요?
어, 모르시나? 아이고, 박신영 아나운서 모르시는구나.
박신영 아나운서는 모를 수 있죠.
잘 보세요. 이게 비즈니스맨 스윙입니다. 여보세요? 네. 왼쪽 어깨가 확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부산의 어떤 회장님 <laughs> 레슨을 했는데, 아 진짜 그분 레슨 하다가 잠깐만 그러고 제가 차 안에 가서 오 분 동안 울다가 왔어요.
왜요?
그분은 비즈니스맨 스윙을 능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여보세요?
아예 백스윙 때부터요?
백스윙을요?
<laughs> 백스윙을 하는데 귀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가지고 여보세요? 자, 이거 다 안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장점들은 하나씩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근데 레슨 본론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턴의 형태로 봤을 때 턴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 턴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어깨가 지금 평행이잖아요, 그죠? 근데 앞으로 숙여도 숙여 있는 거지 평행, 어떻게는 평행이에요, 그죠? 근데 제가 어깨를 이렇게 돌린단 말이에요. 돌리면 턴은 횡방향으로 턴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횡방향으로 턴을 주는 거죠, 그죠? 제가 앞으로 숙였어요. 숙여가지고도 횡방향으로 턴을 줄 수 있죠. 물론 횡은 아니죠. 내가 숙였기 때문에. 하지만 이걸로 보면은 횡방향이죠, 그죠? 이 방향으로 제가 턴을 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음. 네.
이렇게 턴을 이렇게 줬어요.
네.
그러면 보통 이제 턴을 할 때 이게 숙여가지고 숙이면 이 각이 생겼잖아요. 골반으로부터 숙이니까, 숙일 때는. 그 다음에 숙여 있으니까 그냥 도시면은 이게 스파인 각이 유지가 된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어, 아마 설명을 다른 걸 하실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단 아니에요. 왜냐하면 왜 단정적이냐 하면 이거는 벌써 근거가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나, 나왔냐면은 턴을 할 때 골반 각을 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는 턴이 안 돼요, 일단. 왜냐하면 이렇게 턴을 하면 이 골반을 꺾어야 되는데 골반을 그렇게 꺾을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꺾이지도 않고. 그래서 뭘 쓰냐 하면 턴을 할 때 횡턴을 쓰는데요. 그 다음에 꼭 들어가 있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이 side bend라는 거예요.
네. Side bend요?
예, 이 side bend라는 게 뭐냐면은, 자, 이게 좀 말이 좀 어렵나요? Side bend. 이거 아시면은 쉬울 거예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Side bend가 뭐냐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옆, 옆을, 옆이 사이드잖아요.
어, 네.
이게 bend 하는 거거든요.
약간 오뚜기 같네요.
그 원래 그 해, 트레이닝 할 때는 이제 옆구리 운동인데.
그렇죠.
네.
옆구리, 옆구구리기?
옆 옆쪽 그 어 이게 뭐 옆구리
음.
옆쭈구리기?
맞나? 맞죠?
네, 옆구리 늘리기 운동.
어쨌거나 간에, 예, 아, 그 늘리는 게 아니라 이게 줄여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side bend라는 건데, 이게 옆, 옆구리를, 옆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구부리는 거예요.
어. 네.
이게 side bend라는 거예요. 이게 옆 구부리입니다. 근데 턴은 제가 스윙을 하잖아요. 백스윙이 나갈 때는 이렇게 조금 구부려야 되고, 다운스윙이 나갈 때는 이렇게 구부려야 돼요. 그런데 백스윙이 나갈 때는 인지력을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운스윙을 할 때는 자동으로 거의 이렇게 나와요. 뭔가를 써주면.
어.
자, 그것도 제가 이번 달 레슨을 쭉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백스윙을 할 때에 side bend를 주지 않으면 어떤, 어떠, 어떻게 스윙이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side bend가 없으면, 그러니까 옆구구리가 없으면 이렇게 되고요. 옆구구리가 있으면 이렇게 돼요. 어느 게 나아 보여요?
두 번째요.
두 번째가 나아 보여요? 이게
아까 그 박신영 아나운서가 사실 연습을 좀 했었잖아요.
네.
음.
그렇죠.
<laughs>
근데 백스윙이 지금처럼 되면 원하시는 거리가 날 수도 있어요.
네. 어, 제가 백팔십 미터 나왔으면
어, 얘기했었잖아요.
아,
예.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예, 예.
예.
했었거든요.
이,
근데 딱 저 부분이 딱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저라고 어떻게 처음부터 알았겠습니까? 저도 옛날에는 턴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숙여가지고 이렇게 돌면 이렇게 손, 톤 되는 거 아니냐 생각했는데,
맞아요. 저도 늘 그냥 서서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했거든요.
예. 어, 그 옛날엔, 옛날에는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이게 측정치가 딱 나오니까 이제 뭐 두 말 할 거 없는 거죠. 선수들 다 side bend를 다 써요. 다 써요.
음.
근데 어떻게 쓰느냐 하는 문제죠. 근데 이 side bend는 머리가 중앙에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스윙을 하는 동안에 내가 머리가 중앙에 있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굉장히 중요한 걸 결, 결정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side bend라는 거예요. Side bend가 이렇게 있으면은 머리가 거의 중앙에 있습니다.
와.
머리가 거의 중앙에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조금 빼서 그냥 툭 건드리면 이렇게 백칠십이 미터가 가는 거죠.
툭 건드린 거라고요?
그럼 제가 확 때린 것 같아 보였어요?
<laughs> 아니요. 툭 건드려서 백칠십이 미터 부럽네요.
아이, 불만 없, 불만 없으면 다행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스윙을 하면서 체중이 걸리면서 센터에 제가 중앙에 걸려가지고 원심력이 사용이 되면 생각보다 볼을 굉장히 멀리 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쓸데없는 데에다가 하시면 안 되는 데다가 힘을 자꾸 낭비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머리가 센터에 들어오고 중심을 제가 체중을 우측 좌측을 줄 수 있게 지금부터 레슨을 쭉 해드릴 거예요. 그대로 조금만 따라 하시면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해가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백스윙을 먼저 해볼게요. 백스윙을 할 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측면하고 정면하고 이제 같이 보실 건데요. 백스윙을 하실 때 이거는 횡턴이거든요. 그냥 어깨가 평행 방향으로 그냥 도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도시면 안 되고 왼쪽 어깨를 살짝, 아까 이제 제가 이렇게 했죠. 야, 이렇게 side bend 약간 저쪽이죠. 그러니까 옆 구부리기, 구부리기?
네. 옆 구부리기.
옆, 옆을 구부리는 거죠. 이렇게 살짝 구부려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해보겠습니다. 자, 백스윙을 하면서 옆을 살짝 구부려요. 구부리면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가요. 자, 보세요.
음.
이렇게 되시던 분들은 옆을 구부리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왼쪽 어깨가 떨어져요.
네.
자, 보세요. 왼쪽 어깨가 side bend를 주면은 왼쪽 어깨가 떨어져요. 옆 구부리기를 해주면 왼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왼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면 다운스윙을 할 때 아까 말씀드렸죠. 왼쪽 어깨가 떠가지고 비즈니스맨 스윙이 되면 사실 사시 없어요. 왼쪽 어깨가 내려가, 내려가면서 볼 치는 거거든요. 내려가면은 볼을 때리는 건데 이게 올라가면 <laughs> 헤드가 풀리는 거예요. 그냥 바로. 자, 왼쪽 어깨가 내려갈 수 있어야 돼요.
어.
다운스윙의 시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면은 왼쪽 어깨가 내려가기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왼쪽 어깨가 내려갈 뿐만 아니라 제가 이 설명도 하나 드렸는데요.
투어 선수들이 스윙을 측정을 하면 아마추어 분들하고 크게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면 어깨가 평행 정도까지 되잖아요.
음.
그러면 손이 여기까지 떨어져요. 어깨가 평행까지 오면. 이게 보통 제일 안 돼요. 제일 어려운 동작이에요. 이게 왜 어렵냐 하면 머리가 중앙에 있는 그 투어 선수들 머리가 중앙에 있는 스윙을 자꾸 하니까 이 사람들은 손이 떨어지는데, 여러분들이 머리가 이쪽 갔다가 이렇게 들리는 스윙을 하니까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평행에 손이 여기까지만 떨어지면 평행이 벌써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치는 수밖에 없어요. 그 방법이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횡턴을에다가 플러스 꼭 이 side bend라는 옆구리 구부리기를 꼭 같이 넣어줘야지만 스윙이 정상적인 모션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머리가 중앙에 있어도 되고 이 그렇게 스윙을 했는데 머리가 다소 약간 왔다 갔다 해도 돼요. 하지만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 거의 머리가 중앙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따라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왼쪽 어깨 조금 내리면서, 내린다기보다는 내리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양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억지로 내리려고 그러면 그냥 옆으로 도는데 이걸 자꾸 내리려고 하시니까 이게 모양이 이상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자, 이렇게. 자, 측면 화면 보시면 제가 어떻게 돈 받고 레슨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왼쪽 어깨가 이렇게 약간 내려갑니다. 이게 side bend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다운스윙에서 side bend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고, 그럼 side bend를 넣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오늘 타이틀이 뭐냐면 체중을 전부 다 실을 수 있게 한다는 거고, 체중을 다 이용하려고. 그 체중을 다 이용하는데 왜 굳이 side bend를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은요, 제가, 제가 다리를 한 이만큼 벌려 볼게요. 이만큼 벌려 가지고 체중 제가 이동을 한다고 볼게요. 이렇게 하면 체중 이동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죠?
네.
근데 체중 이동한 상태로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죠.
네.
자, 이쪽도 이제 이렇게 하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고,
네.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 이동을 멈출 수 있다고 하면 일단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이거는 그럴 수도 있다 아니고, 그렇게 하면 일단 스윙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해져요.
음.
백스윙에서 체중, 체중은 멈춤이 생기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제가 좀 과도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막 이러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측 발에다가 체중을 다 한번 실어 볼게요.
체중을 지금 다 실었다 온 거예요.
네.
이게 체중 이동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체중을 이렇게 줬다가 이렇게 체중을 주는 것이지, 체중을 이렇게 주게 되면은요, 체중을 이렇게 왼쪽에다 못 얹죠.
음.
이걸 아무리 얹으려고 그래도 발을 짚으려고 그래요. 이거 어떻게 짚어요? 못 짚잖아요. 이거는 체중이 짚이지 않아요. 발만 떨어진 거지. 체중이 짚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해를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씨지를 하나 넣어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이렇게 하시고, 자, 다운스윙에서 이제 볼을 치러 들어가는데요. 볼을 치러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제가 체중을 이렇게 주게 되면 제 머리 뒤쪽에 여기 보면은 줄이 하나 있, 쇠줄, 쇠줄 같은 하나 있죠. 여기 보이세요? 여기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 머리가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
네, 뒤에 배경에 있는 그 흰 줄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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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왔다 갔다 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체중을 제가 저기다 줍니다.
네.
보세요. 체중을, 체중을 다 줬다가 오는데 머리가 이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체중을 다 준 거예요, 이게. 체중을 줬다. 근데 발을 실제로 볼 스윙을 하실 때 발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연습을 조금 하셔도 돼요. 근데 실제로 때릴 때는 이렇게 이만큼 들었다 놨다 하진 않지만 연습은 이렇게 조금 하셔도 돼요. 자, 씨지 라인을 한번 보면은, 보면은요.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에서 체중을 이렇게 주게 되면은요, 제가 다운스윙을 할 때 힘을 이렇게 쓰게 돼요. 이쪽 방향으로. 이 두 방향으로 힘을 쓰게 됩니다. 보세요.
음.
자, 왼쪽으로, 왼쪽 어깨도 떨어지고 있고 손도 떨어지고 있고 다 떨어지고 있죠.
네, 왼쪽 아래 대각선 방향으로 떨어지네요.
그렇죠. 이쪽 방향으로 체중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넣어 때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반대로 하시는 거예요.
아, 약간 퍼 올리듯이.
이렇게. 그렇죠. 이게 갑자기 뚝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오른쪽 어깨도 내리시고, 저희는 왼쪽 어깨를 이렇게 내리거든요. 왼쪽 어깨가 내려가야지, 왼쪽가 내려가는 동안에 손이 떨어져 저, 지금 저처럼 어깨가 거의 평행일 때 손이 여기까지 떨어져요.
오.
이렇게 해야지 체중이 거의 다 실리게 돼요. 좌측으로. 제가 오늘은 어, 왜 이걸 스윙을 다 안 하느냐 하면, 스윙을 다 하면 이게 잘 안 걸려요. 그래서 스윙을 조금만 하셔야 돼요. 저처럼 요만큼만 하시고 그 다음에 체중을 줬다가 땅, 체중을, 자, 체중을 주는 거예요.
체중을 줬어요. 이발 완전히 떨어졌잖아요. 그럼 체중을 줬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체중 여기 있, 몸은 여기 있는데 체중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이러는 거예요. 상체를 이쪽으로 주면은 체중을 줄 수는 있긴 한데 체중을 못 옮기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
자, 이렇게.
디딜 수는 있지만 체중이 완전히 옮겨지진 않네요.
그렇죠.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체중이 완전히 왼쪽으로 쏟아져요.
네.
이만큼 쏟지는 않지만 그래도 체중이 확 쏟아지는 걸 느껴요. 그렇게 쏟아지면 스윙을 조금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체중을 약간 쏟아지게 해주는 거예요. 하, 체중이 약간만 체중이 이쪽으로 이렇게 걸리면은요, 클럽 헤드가 굉장히 강하게 내려가서 맞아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스윙을 하실 경우에 대부분 제가 오늘까지 레슨을 해드린 걸 가지고 레슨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어, 개 중에 어떤 분들은 아니 이것만 해도 볼이 잘 맞는다 그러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것만 했더니 아, 이것만 이것만 조금 이렇게 했더니 치니까 나는 볼이 멀리 가더라.
우와.
특히 뭐 아이언,
<gasps> 백칠십칠 미터 정도가 나와서 백칠십육 점 육구 미터가 나왔네요.
예, 뭐 아이언 같은 건 쳐보니까 진짜 거리가 이제 왕창 나요. 그런데 클럽이 길어지니까 볼이 잘 안 뜨네요 하실 거예요. 그거는 하나 해결 방법이 있어요.
뭔가요?
그거는 이제 이번 주에 안 하고, 그렇죠.
다음 주에.
다음 주 아니면 다음 다음 주에 <laughs> 여러분들 이거 꼭 보셔야 돼요.
<laughs> 아우, 시청자분들과 밀당을 굉장히 잘하세요.
예, 순서대로 해야 되지. 이게 급하다고 이걸 가르쳐 먼저 가르쳐 드리면 이게 먼저 안 해보셨는데 이걸 다 하려고 하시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안 되시는 거예요. 자, 다시 잘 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있죠. 체중을 이렇게 얹는 거예요.
네, 왼쪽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자, 이거 아니고 이렇게 체중이, 체중이 완전히 갔다고 오는 거예요. 멋있죠?
약간 어떻게 보면 야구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laughs>
완전히 야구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체중이 없으면 스피드가 없습니다. 이 체중은 스피드하고 거의 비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예전에 제가 레슨을 드리면서 스피드, 스피드를 무게로, 무게 단위로 환산하거든요. 그래서 무게가 많으면 스피드가 많다 이렇게도 말씀드렸는데요. 과학적인 논리를 보자면 딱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무게하고 스피드하고 거의 비례한다고 보시면 돼요. 무게가 많이 내가 줄 수 있으면 스피드도 당연히 많아지는 것이고 정확성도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음.
골프 스윙이라는 이 메커니즘 자체가 그렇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클럽도 이렇게 치라고 만들어 놓고 스윙을 이렇게 하라고 다 디자인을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냥 그대로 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좌측에 체중을 아까 씨지 보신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체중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해가 가시나요? 이해가 오세요, 가세요? 이해가 돼요?
네, 그럼요.
저는 네.
네, 이해가 잘 되셔야 돼요. 자, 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볍게 이렇게 체중을 줘가지고요. 제가 지금
와. <gasps> 이번에도 백칠십일 점 영오 미터가 나왔네요.
그 제, 제가 지금 스윙한 건 사실 요만큼밖에 안 했거든요. 요만큼. 요만큼까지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헤드 전혀 안 든 거죠.
지금 아이언으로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온에어를 통해서도 드라이버 스윙을 이렇게 해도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시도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연습하는 방법이거든요. 체중을 이렇게 먼저 걸 줄 알게 되시면은 이제 연습을 조금 돼요. 잘 되기 시작하면은 스윙을 좀 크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볼이 훨씬 멀리 날아갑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 발사각 자, 자체부터가 좋아져요. 그리고 뒷땅도 잘 안 나요. 뒷땅이 어떻게 나냐면 이렇게 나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이렇게 기울이니까 뒷땅이 날 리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근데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뒷땅이 나겠어요?
음.
제가
채가 길면 살짝 불안할 것 같긴 해요.
채가 길어도 괜찮아요. 근데 왜냐하면 이거는요, 여러분들 이때까지 하시던 거하고 완전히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음. 음.
완전히. 왜냐하면 전에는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내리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리시던 거를 반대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손목을 좀 빨리 푸는 느낌도 나요.
아.
내가 조금 빨리 푸는 느낌도 나고 그래요. 그래도 이게 빨리 풀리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가기 때문에. 자, 연습 방법은 어, 제가 지금 해드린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네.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자, 보통 이게 실패를 하면은 급해서 실패하세요. 급해서 보세요.
음.
제가 이렇게 백스윙을 체중을 주잖아요. 체중을 내가 줬다 뺐었다 줬다 뺐었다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체중을 주실 때 어떻게 주셔야 되냐 하면은 체중을 줬다 뺐었다 하죠. 자, 이게 시간이 걸리죠. 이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걸려요. 줬다 뺐었다 줬다. 왜냐하면 내 무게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오는 거거든요.
네.
체중을 줬다가 이게 자연스럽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또 온에어를 통해서 오른쪽 다리로 밀어주면서 이동을 하는 게 맞는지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어, 오른쪽 다리로 밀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놓으면 제가, 제가 제 무게 자체가 원래 좌측에 있잖아요. 중간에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무게를 저쪽으로 주면 이렇게 떨어져요.
음.
근데 떨어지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걸 많이 하세요. 그렇게 빨리 짚으려고. 짚는 게 아니고, 자, 주면은 오는 시간이 있어요.
아. 약간 리듬을 타듯이 이렇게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차차차. 자, 리듬.
<laughs>
골프는 리듬입니다. 리듬을 잘 타주셔야 돼요. 자, 인생은 좌회전이고 골프는 리듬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이렇게 타주는 겁니다. 올 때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음.
체중이 갔다가 오는 거예요. 갔다가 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자, 제가 줬다가 오는 거예요. 줬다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제 머리가 보면 과도하게 이렇게 안 가죠, 이쪽으로. 이 연습량이 조금 많아지면요, 타이거 우즈 선수 우승했잖아요. 그 선수처럼 머리가 중간에 가만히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머리를 잡는 게 아니고 체중을 이렇게 쓰니까 이게 잡히는 거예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side bend라는 기술이 안 들어가 있으면 이게 이렇게 또 안 돼요.
음.
시작할 때부터 이쪽으로 이렇게 돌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체중을, 왜냐하면 제 몸 상체가 벌써 이쪽에 가 있어가지고 무게가 이쪽에 가 있잖아요.
네.
무게가 이쪽에 있는데 이걸 어떻게 체중이 저쪽으로 가겠어요? 이쪽으로 가려면은 쏟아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이래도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체중이 쏟아지는 게 아니에요. 체중을 이렇게 좌측으로 좌측으로. 자, 다시 한번 쳐볼게, 쳐보겠습니다. 백스윙을 조금만 하시고 체중을 줬다 뺏었다. 체중을
음, 또 백칠십이 점, 백칠십삼 점 오일 미터가 나왔네요.
네.
와.
이게 거리라는 게 어떨 때는 굉장히 상당히 놀라워요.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그 전문 용어지만 오잘공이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오잘공이 나올 때 도대체 내가 왜 나왔을까 이해를 못 하잖아요.
맞아요.
분명히 정타 플러스 체중이 어느 정도 걸렸을 거예요. 분명히. 자, 그러니까 여러분 정리하자면 이래요. 체중을 이동을 하는데 체중을 이동하는 방법이 적절해야지 그 체중을 다 이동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체중이 쏟아지는 거예요. 전체가. 전체가. 하지만 조심, 조심하셔야 될 게 reverse pivoting. 이건 안 되죠. 이건. 근데 얼만큼이냐? 이거는 거울 보고 판단하셔야 되고, 이렇게 약간 side bend를 주면서 이렇게 체중을 실어줍니다. 체중을 실어주면 이게 다운스윙에 필요한 거, 기술들 제가 시간 없어서 설명도 다 못 드렸는데, 어깨가 좌측 어깨가 미리 떠지 않는 문제, 팔 좌측 어깨가 내려가면서 팔을 못 내리는 문제, 어깨 노절, 어깨 넓이, 어깨 높이 조절 실패하시는 문제, 그리고 뭐 슬라이딩 하시는 문제, 체중 이동 못 하시는 문제, 원심력이 문제, 이게 거의 다 요 키 바운더리 안에서 이 씬 하나가 메인 임팩을 해주는 그 주연급의 연기를 이 씬 하나가 아마 분명히 해결해 줄 수 있는 조, 좋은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음. 어.
희망을 가지시고 해보시고 다음 주 그리고 앞으로 사 주 연속 여러분들이 계속 이걸 가지고 보다 더 멀리 보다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신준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